영어 책도 쓰고.
영어로 인사 한번 해보세요.
네. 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greatest show on earth, 강심장! Yeah, tonight we're gonna talk about the stories you've never heard before, so don't go anywhere.
오, 잘하네. 영재 씨 어느 정도예요?
네?
뭐라고 그러신 거예요?
솔직히 저보다 더 잘하네요. 아니, 본인만의 비결이 있나요? 그렇게 잘할 수 있는?
아무래도 제가 준비를 사실 해왔어요. 아, 이게 뭐냐면 tongue twister라는 문장이에요. 근데 간장 공장 공장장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딱 영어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하면은 공약 발음 같은 게 이제 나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Hello everyone, welcome to 강심장 English class.
Yeah.
자, 여러분. 이 한국말과 영어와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없는 발음이 하나가 있어요.
네.
R 발음.
R.
오.
R.
사실 이 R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면 아, 나 오늘 머리 예쁘게 깎았다. 나 오늘 뭐 이쁜 옷 입었다. 그럼 뭐라 그래 친구한테? 그러니까 한국인이 R을 못하게 태어났다. 이 말은 거짓말이에요. 아셨죠? 그러면 이제 제 팔, 왼팔이 여러분의 입 안에 있는 혀라고 가정. 제가 오늘 특별히 혀 색상으로 옷을 빼입었어요.
네.
자, 이 혀라고 생각하시고요. R을 발음할 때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말려줘야 돼요. R. R. 이것이 근데 경직되면 안 돼요. R이 아니고 자, R. 더 부드럽게 R. 좋습니다. 이 버터의 향기를 느끼면서 하셔야지 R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여기에서 my에는 R 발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쉽게 하실 수 있죠?
네.
My. My. 아, 이 팔, 혀라고 생각하고 mothers. Mothers. Making. Making. Me. Me. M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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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
Mac.
자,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와 동시에 발음을 하면은 여러분의 R이 개선이 되는 거예요.
두 개 있는데 그럼 어떻게 더 완전 꽈줘야 되나요?
아, 네.
네, 위까지 까줘야 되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질러주.
질러주. 어릴 때 왜 다들 이렇게 막연하게 연예인이 되고 싶다 이런 꿈 한 번씩 꿔보잖아요. 근데 저도 가수가 좀 되고 싶었어요.
텔레비전에 내가 보고 싶어 하죠, 누구나.
네, 텔레비전에 막, 막연하게 그냥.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이십 대 초반에 그래, 노래를 한번 해서 녹음 파일을 기획사의 홈페이지에 올려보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 기획사에서 운 좋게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한번 와봐라.
와.
그래서 이제 어, 즐거운 마음으로 갔어요. 그리고 어, 이제 내가 가수가 되는 건가? 이러고 갔는데 너 와이투케이 알지? 이러는 거예요.
어,
와이투케이 그 배드라는 곡으로 유명한 그룹 있잖아요.
그룹.
네, 근데 그때 당시 해체를 한 이후였었어요. 그래 근데 우리가 이 와이투케이의 부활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추혁 코지 씨를 그대로 부르고 너를 메인 보컬로 넣는 그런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와.
네, 메인 보컬로. 어, 얼마나 이게 지금 굉장한 일이에요.
와.
대단한 기회죠.
대단한 기회죠. 그래서 정말 나는 이 락의 스피릿이 충만한 삶을 한번 살아보겠다. 네, 그래서 인생 처음으로 이렇게 머리를 노랗게 염색을 하고 이 손 모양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rock on, 뭐 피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잘 되지도 않으면서 괜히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친구들 볼 때도 네, rock on, peace 이러니까 애들이 좀 이상한
갑자기.
아니겠죠?
그 당시에 찍은 프로필 사진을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어, 어 이거 어디서?
프로필 사진보다는 약간 거짓말 사진에 가까운 사진이에요, 지금. 자,
아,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어, 그래.
어, 아이돌 같아요.
약간 알이에프 느낌도 나고.
머리가 조금씩 노래지고 있어요.
예, 이, 어, 어, 생각나요. 이때 처음으로 머리 염색한 거거든요.
그렇군요.
진짜 잘생겼어요.
맞아.
근데 사진이랑 되게 많이 다르다.
네, 그죠.
그래, 세계적인 기술자가 오셨나 봐요. 결과적으로 그 기획사에서 데뷔를 하신 겁니까?
계약을 사인을 해서 부모님의 동의를 받고 오라 그랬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제가 사장님 폰으로 계속 전화를 했는데 이제 이게 없어진 폰 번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참 이렇게 연습하러 왔다 갔다 하던 그 오피스텔 딱 갔는데 거기가 그냥 잠겨 있어요. 그 유령 회사였던 거예요.
사기였던 거예요, 그러면?
저, 제가 딱히 뭐 이렇게 손해를 본 건 없기 때문에 사기라고 <laughs> 하고 싶진 않지만, 네.
예, 그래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 꿈이 그 순간에 날아간 거잖아요. 정말 그때 너무나 큰 상실감을 느꼈어요.
죄송하지만 그분이 안정적이었다면 우리 SBS에서 이렇게 또 미남, 네.
아, <laughs>
또 에너지 넘치고 열정적인 우리 아나운서 확보를 실패했을 거 아닙니까?
아,